안녕하십니까. 피프티피프티라는 여자 아이돌 그룹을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악 좀 잠깐 들려드릴게요. 이 노래가 많이 뜬 건데요. 사실 저도 아이돌에 대한 이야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돌 그룹 같은 경우에는 돈 문제가 생겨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럼 무슨 돈 문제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이 그룹이 어떤 그룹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요즘에 갑작스럽게 뜬 그룹이에요. 특이하게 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 먼저 떴어요. 근데 어떻게 미국에서 떴냐면요, 틱톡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중국에서 만든 짧은 동영상 같은 걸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틱톡을 보긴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미국에서 훨씬 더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이 틱톡의 인기를 보면서 유튜브 쇼츠를 만든 거거든요. 이 틱톡이라는 곳에 본인들의 노래를 영어로 바꿔서 올렸다고 해요. 따라 부르기 쉽게요. 근데 이게 미국 쪽에서 대박이 나면서 K-팝 역사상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데뷔 사 개월 만에 빌보드 메인 차트 진입에 성공했거든요. 거기다 십육 주 동안 빌보드 핫 백에서 랭크되어 있었어요. 순위도 계속 올랐고요. 빌보드에서 떴다는 걸 생각해보면 다음 곡이 다시 빌보드에 진입을 못한다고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어느 정도 인기를 가져가지 않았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성공이 예약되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보통 이렇게 되면 활동을 활발하게 할 거라고 생각이 되었지만요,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이 뜸했어요. 그러더니 급기야 데뷔 칠 개월 만에 소속사 어트랙트에 대한 전속 계약 효력 정지를 위한 가처분 소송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K-팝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나 싶기는 한데요. 보통 뜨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한 번 뜨면 꾸준히 활동하다가 해체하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이 그룹 뜨자마자 전속계약 해지 신청을 하다니 말이에요. 무슨 이야기인지 좀 알아볼게요. 이 그룹은 작년 십일월에 데뷔를 했는데요. 데뷔곡은 대차게 말아먹었어요. 그리고 올해 이월에 큐피트라는 신곡을 냈는데요. 이 신곡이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게 돼요. 앞에서 말씀드린 틱톡의 영어 버전으로 노래를 올려서 이 영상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죠. 데뷔 육 개월 만에 빌보드 핫백에 진입을 하는데요. 이건 우리나라 K-팝 역사상 가장 빠른 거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초스피드로 성공을 했다는 것보다 더 놀라웠던 게요. 이 피프티피프티를 기획한 어트랙트라는 회사는 중소회사예요. K-팝의 대형 기획사라고 할 수 있는 하이브, 에스엠, 와이지, 제이아이피 이런 게 아니라는 게 더 놀라웠거든요. 그래서 이른바 중소돌의 기적이라고 불려졌어요. 이렇게 글로벌 시장으로 질주할 것 같던 그런 그룹이 이게 웬걸요? 유월 십구일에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전속계약 무효 가처분 신청을 내요. 쉽게 말씀드려서 소속사인 어트랙트와 결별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결별 이유로 말한 건 크게 세 가지예요.
일단 첫 번째가 정산자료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이게 좀 웃긴 게 이번에 뜬 그룹이고요, 제대로 활동을 하지도 않았어요. 도대체 무슨 활동을 얼마나 했다고 정산 이야기를 하는지 좀 어이가 없긴 하거든요. 어트랙트라는 회사에서 이 피프티피프티라는 그룹을 만드는데 팔십억 정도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어트랙트라는 회사에서 하는 말이니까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겠지만 보통 우리나라 케이팝에서 그룹 하나 만드는데 몇십억이 들어간다고는 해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팔십억이 아니라도 매우 많은 돈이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이유로 신체적, 정신적 건강관리 의무를 위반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역시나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데뷔하고서 아프다고 활동을 잘 안 한 그룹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세 번째로는 회사의 역량이 부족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좀 가장 의문스러운 게 빌보드 핫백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르게 진입을 시켰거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틱톡에 영어 버전의 노래를 올려서 띄운 거잖아요. 그거 사실 회사에서 한 건데 회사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돼요. 본인들이 대단해서 떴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활동을 오래 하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떠나간 거면 뭐 본인들이 대단해서 떴다는 걸 이해를 하겠지만 사실 이건 마케팅의 성공이거든요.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저는 잘, 그냥 본인들 돈을 벌고 싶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트랙트에서 외부 세력의 강탈 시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더 기브스의 안성일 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피프티피프티를 기획한 건 어트랙트의 정홍준 대표예요. 이 정홍준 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가수 유열의 매니저로 연예계 일을 시작했다고 해요. 이천 년대 초반에 샵이나 조관우, 윤미래 이런 가수들을 프로듀싱 해줬다고 하고요. 이걸 발판 삼아 이천삼 년에 오스카 이엔티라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더블케이, 기랑미, 박강성 같은 가수들을 프로듀싱 했는데 결국에는 이천십칠 년에 망했다고 해요. 그래서 전 재산을 쏟아부을 만큼 거액을 투자해서 이번에 피프티피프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팔십억 정도가 들어가고 자금 투자를 위해서 본인의 시계도 팔고 차도 팔고 어머니가 모아놓은 구천만 원도 갖다 쓰고 이랬다고 해요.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정홍준 대표라는 사람 걸그룹을 만들어 본 경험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안성일 대표한테 외주를 주어서 안성일 대표가 피프티피프티를 맡아서 프로듀싱 했던 건데요. 그러니까 안성일 대표라는 사람은 돈 받고서 이 그룹을 관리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아무래도 안성일 대표라는 사람이 관리를 했으니까 당연히 멤버들이랑 안성일 대표랑 더 친하게 지냈을 거고요.
듣기로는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한다고 안성일 대표가 연습하는데도 못 오게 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성일이라는 사람 예전에도 소속사에서 가수를 빼온 경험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안성일이라는 사람이 많이 의심이 되긴 하죠. 그리고 이 안성일이라는 사람이 본인이 어트랙트 씨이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대요. 그래서 현재까지 나오는 이야기들로 보면요, 정홍준 대표라는 사람은 까도 까도 좋은 이야기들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안성일 대표랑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까면 깔수록 거짓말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론이 한쪽으로 확 기울었어요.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나면 팬들이 가수 편을 드는데 오히려 회사 편을 들고 있어요. 하기야 뜨고 나서 활동도 얼마 안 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황당하긴 하죠. 또 어트랙트의 정홍준 대표라는 사람이 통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제가 좀 뭐 확인할 게 좀 하나 있어서 제가 그 안성일 대표한테는
네네.
네.
buyout을 하는 걸로 저희가 이백억 제안을 드린 게 있어요.
전 못 들어봤습니다.
못 들어보셨다고요?
예.
어디 아니 그 레이블.
Buyout이라는 게 뭐예요?
레이블을 뭐, 뭐 어떤 거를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 보통 표현으로 하면은 그 아이들을 다 이제 그 인수하고 뭐 이런 형태로 말씀을 드린 거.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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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성일이라는 사람이 피프티피프티 그룹 자체를 워너코리아에 이백억에 팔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트랙트 정홍준 대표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죠. 그러니 저런 녹취록이 나온 건데요. 사실 우리나라 케이팝 역사상 뜨자마자 어떤 가수를 다른 회사에다가 바로 팔아버리는 경우는요, 한 번도 없었어요. 그것도 지금 피프티피프티의 시장 가치가 육백억 정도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백억이라뇨. 말도 안 되죠. 짧은 녹취록만 가지고서 정확한 걸 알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서는요, 안성일이라는 사람이 피프티피프티가 성공하니까 그거를 팔아 넘기려고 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결국 성공하다 보니 돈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요. 정확한 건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겠지만 저게 사실이라고 하면 사실 정홍준 대표라는 저 사람은 참 안타깝기는 해요. 현재 나오는 이야기들도 굉장히 싸늘해요. 피프티피프티한테 통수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많고요. 어차피 가수들 잘 모르니까 멤버들 싹 바꿔서 그냥 피프티피프티라는 이름으로 데뷔시켜라 이런 이야기도 많아요. 근데 이제 막 뜬 그룹이라서 사람들이 저 가수들을 잘 모르기는 하거든요. 근데 멤버 전체를 다 바꾼다는 것도 말처럼 쉽지가 않은 게 팔십억이라는 돈이 들어간 게 사실 그 틱톡의 광고료랑 저 아이들 키우는데 들어간 돈이잖아요. 근데 그 돈을 또 다시 써야 되니까 쉽지는 않죠. 많은 돈을 써서 그룹을 키웠는데 뜨자마자 이런 일이 벌어지니 참 황당하기는 하죠. 확실히 돈이 되게 무섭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처음에 이 사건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랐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근데 알고 보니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본인의 황금이 부러워서 본인 스스로 배를 갈랐다고 봐야 될 거예요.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대로 흘러가면 성공이 보장된 상태에서 그거를 발로 차버린 희대의 바보들이 되는 거죠. 이렇게 데뷔하자마자 이미지가 나락한 가수 찾기도 힘들 거예요. 특히 안성일이라는 사람 이 정도로 알려졌으면 사실 업계에서 매장이 아닐까 싶어요.